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생명의 공동체를 세우는 40일 캠페인 나는 범어교회입니다. 이번 주 묵상은 1주차 예배자입니다. 인격적 만남이 있는 예배. 인생의 목마름이나 삶의 고갈을 해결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일까요? 예배를 통하여 생명 그 자체이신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게 되면 어느덧 인생의 목마름과 곤고함이 사라지게 됩니다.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. 여기서 말하는 생수란 일시적으로 목을 축여주는 정도가 아닌 이 여인의 영적인 곤핍함과 목마름을 근본적으로 해결해주는 생수입니다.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루하루 인생의 허기와 영적 목마름을 가진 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참된 예배자가 되어 예수님으로 충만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. 하나님과 인격적 만남이 있는 예배만이 영혼의 갈증과 인생의 허전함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.